아, 밀가루 맛이 너무 많이. 아, 난다 개새끼야. 아, 아,
갑자기 왜 욕을 해?
뭐만 하면 화내고 뭐만 하면 쌍욕하고 보기 좀 껄끄럽다.
존나 인정.
너무 초심으로 가서 욕까지 많이 해버리잖아.
이번 영상은 좀 보기 힘들고 재미가 없네.
욕이 너무 많고 짜증만 냄.
기동아, 욕 좀 그만하자.
냉면 국물에 갈비를 말아 드시면 되고요. 짬뽕 대 탕수육입니다.
네, 짬뽕.
짬뽕 국물에 말아서 다 말아주셨으면은.
난 욕하는 것도 좋은데 각자 먹방 메뉴가 좀 억지인 듯. 이건 욕도 욕이지만 기획이 잘못된 것 같은데? 나 같아도 국물 없는 냉면.
아, 좀 이상하게 먹이지 말지. 평범하게 다른 걸 먹이면서 티비 보고 싶어.
메뉴 설정이 약간 이해가 안 가고 약간 억지인 것 같은데. 보다 보니 욕설을 각자 먹방 돌아오기 너무 좋지만 기동님 욕 때문에 흐름 좀 줄여줬으면 보는 사람이.
많이 하시네요, 기동님. 아무리 컨셉이라지만 욕이랑 화좀 기동아! 기동아!
아!
뭐해? 지금 촬영해야 되는데.
아, 악몽 꿨어.
무슨 악몽?
내가 첫 촬영하는 꿈을 꿨어. 너무 설레가지고.
아 진짜?
어.
근데
뭔가 꿈이랑 잘 기억은 안 나는데 못 먹을 음식을 막 먹으라고 피디가 줬어.
어.
막 홍어를 준다던가.
<laughs>
그리고 불편하대.
뭐가 불편한데?
뭐가 불편해?
욕을 너무 많이 쓴다고.
아,
왜 이렇게 촬영하기 싫니 나한테. 아, 내 꿈에서는 진짜 촬영하기 싫었거든.
촬영
어, <laughs> 꿈에서는
어, 싫은 것처럼 보인다가 아니고 싫었, 그 맞는데 잘 보신 건데.
너무 잘 봤구나.
어. 우리가 원하는 각자 먹방은 이게 아닌데 라고 하셨어.
잊어버려, 잊어버려.
아, 꿈속에서.
어.
아, 뭐 꿈은 꿈이고 오늘 뭐 한번 제대로 한번 가보자고, 뭐 새로운 마음으로.
그래. 자,
자, 오늘 컨텐츠는 뭔가요?
오늘의 컨텐츠는 각자 먹방에서 가장 사랑을 많이 받았던 국물 있는데 국물 없는입니다.
No! 설마 뭐 냉면에 갈비 넣어서 억지로 막 국물 없는 만들고 막 이런 느낌은 아니겠죠?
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아, 제가 어제 꿈속에서 힌트를 얻어가지고
네.
예.
안 되겠다 해서 바로 꺾었습니다.
음, 음, 오케이.
아, 예.
오늘 뭐 맛있는 음식 나오나요, 그러면?
오늘 맛있는 음식을 맛있게 <laughs> 먹는 거를
그럼 게임은 뭐예요?
게임은 아 게임은 제가 이제 이게 화장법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없다가 있는 거를 맞추는 게임 준비를
어. 아, 예.
아,
해봤어요.
예.
오케이, 오케이.
이거는 욕을 안 먹어. 아니 아니 이거는 꿈속에 안 나와가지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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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예.
아, 예, 예. 자, 그러면은 첫 번째 게임 주세요.
그러니까 제이 씨 얼굴이 뭐가 달라지는지 찾으면 되는 거죠?
네, 지금부터 암기해 주시면 됩니다. 오 초 드릴게요. 오.
삼, 이, 일. 오늘 오늘 너무
그냥 들어와, 들어와.
야, 들어와. 야, 들어와.
정답!
정답.
하이라이트 볼터치 아이라인 립스틱 여기 점 찍은 거.
정답입니다.
너 남친은 남친이구나, 이 자식아.
다 바로 알아보지.
야, 나 기회를 줘야지.
딱 다섯 개가 다르더라고.
와. 자, 승리한 정재열 씨는
국물 없는 으로 가겠습니다.
저는 국물 있네. 첫 번째 음식 주세요.
주세요.
첫 번째 음식은 해물짬뽕과 볶음짬뽕 되겠습니다.
와우. 와우.
우와.
야, 각성했네.
우와.
어.
아니 근데 왜 뭐 없어요? 여기 뭐 넣어야 재미잖아요 원래.
아,
야, 근데 맛있겠다.
내가 알았어.
뭘?
맛있는 음식을 먹으니까 화가 안 나고 텐션이 올라가네. 어디서 시킨 거야? 야 근데 왜 이렇게 맛있니? 이거 뭐야? 이거 어디 거야?
아, 근데 아 이게 냉면에 갈비, 냉면 국물에 갈비 넣어서 먹으면 좀 재밌었지 않았을까? 어떻게 생각해요?
모르겠어. 이렇게 우리가 행복하게 먹방을 하는 게 맞나 싶어. <laughs> 여러분들 재밌으세요?
아,
<laughs>
이게 비꼬네.
아니야, 비꼬는 게 아니고 그냥 맛있어서 텐션이 올라가는 건 있네 확실히.
아 민? 오,
와, 야.
조금 농담한 거고.
야, 맛있게 먹으니까 나도 기분이 좋네. 둘 다 만족스러워서 한 입만을 누를 필요가 없는데 이거 빼도 될까? <laughs> 다음 음식은 바로 곱창 전골.
우와!
와.
곱창 볶음입니다.
그냥 먹으면 돼?
뭐 그런 거 없어요. 잡수세요.
야, 곱창 전골이라고?
맞아요.
해장국이 들어가는 거.
진짜. <laughs> 이런 먹방이면 전 재밌죠.
아.
아,
기다리죠, 각자 먹방 촬영을.
텐션 올라가?
에. 자.
그렇지. 와, 씨.
이야, 맛있겠다.
와, 어떻게 그렇게 그냥 국물이랑 밥만 말아 먹어도 될 정도야. 근데 거기 위에 양과 곱창이 들어가 버리니까 오, 맛있는 거에 맛있는 거 맛있는 거.
곱창.
어, 너무 좋다 얘들아. 음.
자, 여기다가 후추 이렇게 딱 올려요.
와, 왜 이렇게 맛있냐 진짜.
한 입만 혹시 그 안 써요, 근데? 이거 좀, 좀 써주면 안 돼요?
솔직히 말하자면 너무 식어가지고 맛이 없어요.
아니 근데 예.
음, 음, 음.
한 입만. 이거 너무 맛있어 보인다. 난 바뀌었으면 좋겠어, 사실. 솔직히 말하자면.
네. 아, 얘가 슬쩍 보내 지금. 아! <laughs> 그냥 많이 먹어. <laughs> 그냥 보고 해. 또 보내.
아,
아니, 안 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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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보여요? 무슨 보여? 안 보여.
아, 이쪽 면에서 안 보이는구나.
안 보이게 적어놨어요.
아, 진짜 미안해. 아, 진짜 미안해.
아, 진짜 미안해.
인 줄 알았다 너가.
와, 뭐야? 사과한 거예요 지금?
왜? 아, 진짜 미안한 일은 미안한 일이니까.
미안.
작아서 할 줄 알았어?
아니, 야, 이렇게 맛있는 음식 앞에서 어떻게 싸우냐? <laughs>
와우, 과연
라운드 교체!
라운드 교체!
화를 낼 필요가 없네. 곱창 전골이 지나가면 곱창이 오니까 <laughs> 화를 낼 필요가 없어요.
야, 이게, 이게.
아, 그렇게 먹는 거야. 일단 한 스푼이 넌 다르구나.
그래. 음.
와.
어.
야, 진짜 맛있게 먹는다. 이게 크게.
한번.
국물이 있는 걸 먹어야 돼.
마지막 음식은 크게 한번 맛있게 드시라고 준비를 해서 안대를 쓰고 있으시면 앞에 준비해드리겠습니다.
아! 홍어는 그만하라고! 아!
<laughs> 안대를 풀어주세요. 마지막 음식은 바로 국물 없는 홍어 대 홍어 물회입니다. 홍물.
일단 벗어줄래?
아무리 꿈을 꿨다 해도 우리 우리 지조를 지켜서 나가야지 하는 마음에 마지막 기획은 그대로 진행을 해봤습니다.
내가 내가 말했지 너한테. 그만하라고 홍어. 이 놈들.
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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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난 거야?
아니 여러분들한테 한번 내가 전후 사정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. 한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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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한번 시청자 평가를 한번 해보자. 여러분, 아! 한 스무 번 정도 얘기한 것 같아요. 취두부까지 괜찮으니 홍어만 하지 말라. 진짜 홍어 진짜 도저히 못 먹겠다를 예전 각자먹방 할 때부터 계속해서 얘기했어요.
아,
그랬더니 그 말에 영감을 받아서 홍어를 <laughs> 준비해오는데, 아니 촬영도 촬영인데 권기준이라는 저라는 사람의 인간적인 마인드로 봤을 때 여러분 같으면 어떻겠어요?
영감. 네네. 네.
그만하라고요! 예! 말이 안 먹혀 아무리 내가 해도.
어, 리액션 이렇게 재밌게 뽑으면 <laughs> 다음에 또 나옵니다.
이거 맛있지!
어?
여러분들 재밌죠 이 상황이?
어? 어?
안 써 이 새끼야! 안 먹는
자, 먹어야 끝나요, 촬영.
이런다고요. <laughs> 제가 절대 안 먹는다고.
이거 뽑아서 피디 아니면 뽑자.
아, 다르지.
아니만! 오케이!
뭐야 피디 아님만 뭐.
자, 주세요.
아, 예, 제가 할게요.
아니요, 제가 할 건데.
아, 왜요?
제가 할 건데요?
아니 왜 갑자기 찐이 됐어요? 아 그렇게 찐으로 하면 어떡해요?
아, 왜? 아, 진지하게 촬영.
나 홍어 뭐 할 때는 엄청 좋아.
<laughs> 야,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자.
아니 이거 봐. 자 요거 갑니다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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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맞다! 야, 맞는 거 같아, 맞는 거 같아, 맞는 거 같아.
뚱뚜루둥 뚱뚜루둥 뚱! 원본 공개해주세요. 원본 공개해주세요. 주작 일도 없어요. 주작 일도 없어요.
하지마!
주작 일도 없어요. 진짜로 주작 일도 없어요. 와.
근데 그거 한
자 드세요. 여기서 안 떨어지게 안 떨어지게.
먹어봤어? 친구 아니야, 내 무슨.
너 홍어 안 먹어봤지?
당연히 안 먹지 이걸 왜 나
쥐는 홍어 왜 싫어하냐면 넘길 수가 없어. 딴 거는 그냥 넘기거든? 이건, 이건 끝까지 씹어야 돼.
처음 먹어봐? 야, 이거 처음 먹어본대.
홍어 첫 경험. 넘길 수가 없어. 그거 질겨가지고. 체해.
그거 마시면 더, 더 쌀 텐데.
그 홍어, 홍어 국물을 왜 먹어?
<laughs> 국물이라서 더, 더, 더 쌀 텐데.
근데 코 푼 거를 입에 대고 싶어? <laughs> 내가 코를 잔뜩 풀었는데 그걸 입에 대고 싶을까?
자, 메인 이벤트. 아, 진짜 왜 하는 거야 이거를. 아, 나 진짜
어, 또, 또 그 텐션 나오는데? 왜 그 텐션 나오는데? 설마 또 화낼 거야?
즐거워야 촬영이 되지. 이게 너무 화가 난다고.
먹는 게?
응.
두 점 먹자. 그리고
그래, 야, 쟤도 두 점 먹어, 너도 두 점 먹자.
두 점? 두 점?
내가
너 내가 화내니까 진짜 X 같냐? 두 점 먹으라고? 아니 지금 두 점 먹으라는 말이 나와 나한테?
손대식이 돌아왔구나.
두 점 먹으라고?
아, 멈춰, 멈춰, 안 돼, 안 돼!
이거 하나만 간다. 얇은 거. 더 이상 얘기하지 마. 진짜 얘기하지? 진짜 나 이거 이거 그냥 뒤집어 엎을 거야. 아, 정확히 얘기해.
그러면 뒤집어 엎은 거에서 두 점.
오케이, 오케이.
뒤집어서 두 점.
오케이. 뒤집어 엎는 것까지 인정.
줄게.
엎고 두 점. 뒤집어 엎은 거 주워서, 주워서 두 점.
나도 왕따야.
야, 이제 우는 게 있네? 아, 나 이건 몰랐는데.
나도 왕따야.
뒤집어 엎어. 엎어서 두 점.
그만해. 너 나랑 친구 아니야? 친구가 진짜 싫어하면, 나도 네가 진짜 싫어하면 안 하잖아.
진짜 싫어하면 안 한다고? 진짜 싫어하면 안 한대.
아, 여러분 친구 팩트체크 완료.
음.
진짜 찐친 인정?
그러네.
만약에 비즈니스였으면 그만했을 거야.
어, 야, 닥치고 먹어. 어.
아니 씨! 타협이 안 돼 왜?
아니, 안 돼. 안 돼. 안 바꿔줘.
오케이.
아, 스트레스 받아 진짜. 친구 진짜. 야, 너는 무슨 홍어를 무슨 고기 먹듯이 먹니?
그러네.
아, 저 먹을게요. 아, 아우, 아우, 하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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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!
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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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하가, 하가. 뭘 끌어?
존나 화났어.
왜 거기 끌어?
어.
아!
자, 이렇게 첫 컨텐츠.
어, 이상하다. 아까 분명히 컨디션 좋았는데 홍어가 이빨에 꼈어요. <laughs> 아, 너무 열받다.
자, 여러분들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 재밌는 아이디어 있으면은 댓글로 꼭꼭 좀 남겨주세요. 자, 시작. 감사합니다. 또 오겠습니다. 월월.
하나, 둘, 셋.
괜찮아? 고생했어.
씨. 야. 괜찮아. 촬영인데 어떡하냐.
괜찮아.